여자들은 애인을 찾을 때 다른 사람을 찾지 않고 모두 이 세 사람으로 시작한다고요? 남자들은 경계해야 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연인을 찾는 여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자가 연인을 찾을 때 보통 가볍게 선택하지 않는다는 걸 당신은 결코 짐작하지 못할 겁니다. 대부분 그녀는 주변에 있는 이 세 가지 유형의 사람들로 시작합니다. 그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자들은 왜 연인을 찾는가? 결혼과 인간관계는 온갖 맛이 뒤섞인 잡다한 물건과 같습니다. 일부 여성은 오랫동안 결혼 생활을 하다 보면 무엇인가가 부족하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남편이 너무 바빠서 자기 자신을 돌볼 여유도 없고, 마음이 공허한 것도 있고, 남편과 공통점이 없고, 우리의 하루가 물처럼 지루하고 열정이 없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이때 그녀에게 다른 느낌을 줄 수 있는 누군가가 주변에 나타난다면 문제가 생기기 쉽다. 여자가 가장 쉽게 사랑에 빠지는 세 가지 유형의 사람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카테고리는 남편의 가장 친한 친구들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당신 남편의 좋은 오빠가 당신 집에 자주 오실 테고 다들 서로 잘 알고 지내시겠죠. 가끔 이런 친숙함은 천천히 특별한 느낌으로 바뀌곤 합니다. 게다가 남자들은 종종 좋은 형제들 앞에서는 아무것도 숨기지 않는다. 그들은 자신과 아내 사이에 모든 가정 문제와 갈등을 쏟아낼 것이다. 이것은 불순한 의도를 가진 여성에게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녀가 남편과 그의 형 사이에서 일어나는 일에 대해 너무 많이 듣게 되면 그녀는 그 형에 대해 호기심을 갖게 될 수도 있고 심지어 그에게 동정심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남편이 항상 직장에서의 압박감에 대해 불평하고 있을 때 그의 형이 그를 위로하고 깨우쳐준다면 아내는 이 형이 자기 남편보다 더 사려 깊고 배려심이 많다고 느낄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 오랫동안 지속되면 관계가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남편의 좋은 오빠와의 이런 관계는 설렘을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결국 이 사람은 내 남편과 가장 가까운 사람이야. 만약 내가 그와 정말 무슨 일이 있다면 그것은 금지된 유혹이 될 거야.
고양이가 물고기를 훔치는 것처럼 그런 교활한 느낌은 사람들을 특별히 설레게 만든다. 게다가 모두가 서로를 알고 있기 때문에 매일 연락하는 것이 편리합니다. 서로의 상호도, 성격 등을 알아가는데 시간을 들일 필요가 없습니다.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마치 자기 마당에서 과일을 따는 것과 같습니다. 손을 뻗기만 하면 닿을 수 있습니다. 아유. 두 번째 범주는 당신의 가장 친구의 남편입니다. 가장 친한 친구 사이에는 이야기할 것이 하나도 없고 마치 한 사람처럼 가깝습니다. 여자의 가장 친한 친구가 종종 그녀 앞에서 남편을 사려 깊고 배려심이 많다고 칭찬하면, 이런 말을 너무 많이 듣고 나면 여자는 어쩔 수 없이 마음속으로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 그녀는 남편을 절친의 남편과 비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남편이 이런 식으로나 저런 식으로 좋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면 그녀는 불균형을 느끼기 시작할 것입니다. 게다가 제 가장 친구가 가끔 저에게 그녀의 남편과 놀러 가자고 하기도 하고 같이 저녁을 먹으러 가자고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자주 접촉을 함으로써 여성은 절친한 친구의 남편의 장점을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지고 그와 자신의 남편의 차이점을 발견하기도 더 쉬워집니다. 이때 친한 친구의 남편이 그녀에게 조금 특별한 배려를 보인다면, 예를 들어 그녀가 물건을 구하도록 돕기 위해 주도권을 잡는다거나 대화 중에 그녀의 감정에 특별히 주의를 기울인다면 여자는 감동을 받을 수 있다. 게다가 이런 감정은 도전의식을 수반하기도 합니다. 결국 그는 내 가장 친한 친구의 남편이니까 내가 그를 끌어들일 수 있다면 그것은 내가 내 가장 친한 친구보다 더 매력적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과 같을 것이다. 하지만 이런 종류의 행동은 정말 부도덕합니다. 발각되면 두 가족을 파괴할 뿐만 아니라 가장 친구도 잃게 됩니다. 정말 가치가 없습니다. 세 번째 범주는 이웃입니다. 속담에도 먼 친척이라도 가까운 이웃보다 못하다고 했습니다. 이웃들은 매일 서로를 봅니다. 문제가 있으면 서로 돕고 관계는 쉽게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여자의 남편이 집에 없는 경우가 많고 집에 전구가 깨졌거나 수도관이 막혔을 때 이웃들이 나서서 도와주면 여자는 틀림없이 매우 고마워할 것입니다. 이런 종류의 감사는 시간이 지나면서 의존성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웃끼리도 큰 압박감 없이 쉽게 지낼 수 있다. 밖에서 어울리는 것과는 달라요. 흉내내야 하니까요. 게다가 이웃들의 생활환경이 내 것과 매우 비슷해서 공감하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 두 가족이 비슷한 나이의 자녀를 두고 있다면 두 가족이 공유하는 주제는 매우 많을 것입니다. 이렇게 자주 소통하다 보면 감정이 점점 뜨거워질 수 있습니다. 이웃이 약간 유머러스하거나 재능이 있다면 여성의 관심을 끌기가 더 쉬울 것입니다. 하지만 이웃과 관계를 발전시키면 많은 문제가 생길 것이다. 이 사실을 다른 이웃들이 알게 되면 저는 동네 소문의 중심이 되어서 밖에 나갈 때마다 고개를 들 수 없게 될 겁니다. 이 세 가지 유형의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한 후 연인을 찾는 여성의 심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위에서 언급한 이유 외에도 일부 여성은 남편에게 복수하기 위해 연인을 찾습니다. 예를 들어 남편이 밖에 다른 여자를 데리고 있을 때 여자는 그 사실을 알게 되면 몹시 화가 나겠지만 참을 수는 없습니다. 이때 그녀는 네가 찾을 수 있다면 나도 찾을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남편을 화나게 하기 위해 이 방법을 쓰고 싶어서 주변에서 자신의 연인을 찾았습니다. 사실 이런 접근 방식은 정말 멍청합니다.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당신을 점점 더 깊이 가라앉게 만들 것입니다. 결국 상처를 입는 사람은 당신 자신이고 당신 주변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부 여성들은 결혼 생활에 너무 실망해서 연인을 찾습니다. 그들은 결혼 생활에서 많은 것을 주었지만 그에 상응하는 보상을 받지 못했다고 느낀다. 남편은 나를 신경 쓰지 않고 이해하지도 못해요. 우리는 낯선 사람 같아요. 이때 주변에 그녀를 이해하고 그녀를 걱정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녀는 그 사람을 생명줄인 빨대처럼 꼭 붙잡을 것입니다.
사실 이는 현실을 도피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녀는 결혼 생활의 문제에 맞서 싸울 용기가 없었고 단지 연인을 찾아서 일시적인 위안을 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가족 여러분, 우리는 연인을 찾는 것만으로는 실제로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아무리 당신의 연인이 훌륭하더라도 당신의 남편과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 결혼 생활에서 두 사람은 함께 수많은 우여곡절을 겪으며 그 감정과 기억은 쉽게 지워질 수 없습니다. 더욱이 연인을 두는 것은 나 자신과 가족에게 큰 해를 끼칠 것이다. 만약 남편이 이 사실을 알게 되면 우리 가족은 헤어질지도 몰라요. 아이들도 영향을 받을 것입니다. 불완전한 가정에서 자라는 것은 그들의 성장에 매우 해롭습니다. 그러므로 가족 여러분, 결혼 생활에서 문제에 부딪히면 우리는 차분히 생각하고 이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 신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충동적으로 행동하지 말고 평생 후회할 일을 하지 마세요. 우리는 남편과 소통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남편에게 전하고 남편의 생각을 들어야 합니다. 두 사람이 협력할 때에만 결혼 생활은 더욱 행복하고 완벽해질 수 있습니다. 더불어 우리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는 법을 배워야 하며 그들을 잃은 후에야 그들을 소중히 여기는 법을 알아야 합니다. 결혼 생활은 마치 차 한 잔과 같아서 마음으로 맛보고 사랑으로 물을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이 차 한 잔을 오래 끓일수록 향이 더 강해지고 많이 마실수록 더 맛있어진다. 좋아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누구나 토론을 위한 메시지를 남길 수 있습니다. 다음에 다시 이야기합시다.